자, 기아는 일단 전기차 컨셉트를 선보였습니다. 최근에 중국에서 공개한 모델인데 EV5 컨셉입니다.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양산차가 공개된 EV9과 좀 비슷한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있는데, 숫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EV9보다는 조금 작은 SUV 모델이고요. 근데 EV6보다는 일단 숫자는 낮은데 훨씬 더 큽니다. 물론 이 차는 컨셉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소가 실제 양산차에선 다르게 적용되겠지만 어떤 스타일로 중국을 공략할지 쉽게 알 수 있는 모델이에요. 자, EV9과 비슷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도 많고, 일단 각이 진 부분, 그리고 독특한 디자인의 주간주행 등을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고래 턱처럼 보이는 이런 장식도 기아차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인데, EV9 같은 경우는 이 화려한 LED가 이 전면 그릴 범퍼 쪽에 이렇게 모습이 있는데, 이 컨셉카는 그냥 이 표면 자체에 LED가 반짝이는 느낌이에요. EV9에서도 이렇게 독특한 디자인의 휠을 볼 수 있었는데, 이 5 컨셉에서도 그냥 삼각형을 형상한 디자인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, 요즘 중국에서 이 정도 크기의 SUV 전기차가 트렌드긴 합니다. 그거에 맞춰서 약간 컨셉카를 내놓은 기분인데, 조금 늦은 감도 있어요. 중국에는 이미 이 정도 크기의 전기 SUV들이 많이 있는데 기아차도 조금 빨리 양산 모델을 준비해야 될 것 같고, EV9이 컨셉카로 공개가 됐습니다. 양산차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중국 전용 모델, 현지 모델들 위주로만 전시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기아차 부스가 살짝 한산합니다. 자, 이 C필러 측면에도 LED가 들어오기도 하고, 이 cladding 부분도 이렇게 흰색으로 좀 흩뿌려 놓은 듯한 느낌, 이런 것도 독특하네요. 컨셉카라 문은 코치도어 방식으로 열리고, 이제는 swivel 시트가 앞쪽에도 적용이 됩니다. EV9에서는 이제 2열만 돌아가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1열 보조석까지도 옆으로 돌아가는 방식이고요. 실제로 이 swivel 시트에 대해서 기아가 굉장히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앞으로 더 어떻게 발전할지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, 자, 마치 이 자동차 시트가 아니라 사무용 의자 같은 느낌이죠. 헤드레스트도 메쉬 타입이 적용되기도 하고, 이 소재 같은 경우도 재활용 소재가 조금 많이 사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트렁크 부분도 이제 바닥 데크가 있어서 좀 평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고, 차체 바닥이 굉장히 평평하죠. 그래서 좀 자유롭게 시트가 움직일 수 있는 것 같고, 자, EV9 컨셉카에서도 느껴졌었던 좀 강인함들이 EV5 컨셉카에서도 느껴지고요. 주간주행등, 이 LED를 좀 복잡하게 만들어 놨거든요. 지금 순차적으로 빛이 들어오기도 하는데 이 느낌이 사실 기아차의 여러 자동차들, 뭐 카니발이나 셀토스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형상인데, 막상 이렇게 미래적이고 좀 단순화돼서 보니까 훨씬 더 강렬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EV9과 놓고 보면 비슷한 요소들이 많이 있긴 하죠. 자, 왜 EV9 양산차를 갖고 오지 않았는지는 좀 의아하긴 한데, 어쨌든 컨셉카가 이렇게 무대에 전시가 됐습니다. 메인 무대에는 EV6 GT와 셀토스가 서 있네요. 자, 확실히 제가 지금 여러 브랜드들을 보고 있는데 중국 내수 브랜드와 차이가 꽤 많이 있죠. 내수 브랜드는 영상을 찍을 수 없을 정도로 빽빽했는데 사람이, 현대차, 기아차 부스는 한산하고 좀 널널한 느낌이 있네요. 자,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 변화를 가장 빠르게 보여주는 브랜드지만 이 중국에서는 조금 뒤처진 느낌도 있습니다. 트렌드에 조금 더 민감해질 필요가 있고, 어쩌니 저쩌니 해도 중국 시장이 굉장히 큰 시장이기도 하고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사활을 거는 시장인데, 현대기아가 이렇게 보니까 조금 미흡한 느낌도 들어요. 한 4년 전, 6년 전은 이렇진 않았거든요. 불과 몇 년 사이에 중국 브랜드가 수없이 생겨나기도 했고, 이 누구보다 전기차 트렌드를 빠르게 반영하고 있는데, 기아차, 현대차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중국에 와서 중국 내수 브랜드들과 비교를 해보니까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혁신적인 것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
사실 기아가 공개한 EV5 컨셉트보다 더 미래적이고 컨셉트카 같은 양산차가 많았습니다. 중국 제조사들은 일단 해봐, 일단 시도해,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인지 EV5 콘셉트가 엄청 신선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물론 이건 저뿐만 아니라 중국인들도 그렇게 느꼈었던 것 같아요. 나중에 현대차그룹 임원에게 들은 얘기지만 자신들도 중국에서 처한 상황, 중국 브랜드의 약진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. 다만 현대차그룹도 현재 중국차가 보여주고 있는 기술은 전부 가지고 있다고 해요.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신기술은 검증에 검증을 해야 하고 더 철저하게 따져봐야 한다고 합니다. 그런 프로세서가 있기 때문에 중국 브랜드에 비해 늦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자신들은 자신의 리듬에 맞춰서 스텝을 하나씩 옮겨가고 있다고 합니다.